호박이.
어디가 또 있어?
저기 여기 바로 밑에.
이거 또 갔어? 여기 더 늘었네.
응.
나 이건 못 봤지. 오, 그림이 잘잘 흐르네, 이거 봐.
못 봤어? 그니까. 오. 와.
늙은 거.
늙은 호박? 뭐하게?
오, 죽도 끓여 먹고 호박김치로 먹고.
아, 호박김치 좋지.
이렇게 작은 엄마 하나 따주지.
늙은 호박을? 늙은 호박.
잘 익었다.
그니까.
저때 승진이 호박죽 끓여준다 그러고?
응. 헉, 엄청 커. 오, 오, 오. 오. 지금 이제 생강 캘라고?
응, 쏠라고.
아, 생강이 냄새가 너무 좋아.
좀 많이 뽑아서 아줌마도 한 끓이고 주고.
아, 김치 담으시려면은 필요하니까.
음식에도 생선 같은 거 끓여 먹으면 아줌마 좋아해.
생선에다 넣으면 진짜 맛있지. 고급 요리가 되지.
올라가서 정리하고.
엄마 감 까는 거 먹어.
뽑아다.
파? 상추 지금 먹으면 맛있나?
응.
고기를 한번 구워 먹어야 되는데.
내 삼겹살 사다 구워 먹어.
오, 파.
이만큼만 해도 충분할 텐데.
뭐하게?
어찌해야지. 나 깍두기도 좀 사고.
응.
아줌마도 좀 주고.
조심, 조심. 헉, 무수 엄청 크다. 와.
볶아 뽑아야지.
어?
볶아서.
그때 섞은 거, 섞고 나니까 진짜 커졌구나.
볶았는데?
커졌네. 이게, 이 무청으로 저거 하는 거야? 시래기? 오. 실하네. 실해, 실해.
5개.
이렇게?
응, 아줌마 주고. 이거 4개만 딱 뽑아가야지. 세상에서 뽑아다 놔.
오.
네.
와, 귀엽게 생겼네.
여기는 나중에 심은 거. 이거는 여기부터는 이제 김장을 했어.
음,
여기 조그맣잖아.
어.
여기 크잖아. 먼저 심어서. 여기까지 4개만 뽑으면 우리 둘이 이제 깍두기 해.
아, 그래서 이건 깍두기 먹고,
이것도 솎아서 뽑아야지.
당근?
엄청 컸다.
어머, 당근이, 오!
잘생겼네.
당근 엄청 커.
당근은 이파리 싹 잘라버려.
아, 와.
더 먹을 일 있어? 없지?
아니,
하나만 더 뽑는다. 그래, 이제 딱 잘라갖고 가고, 너 장갑 이거 끼고, 이거 다 다듬어.
오, 달겠다. 음.
이거 무슨 공지가 더.
어떤 거?
이파리 좀 넣고 깍두기 할 거니까. 어?
응? 어?
사기꾼이네?
어? 어떡해.
이런 것도 있지. 다 생겼지?
아이고. 뭐야, 벌레야?
하나 더 뽑아야겠네. 아니.
어, 왜 그랬지?
너랑 나랑 깍두기에서 먹으려고. 응. 가지가 이렇게 많아.
가지가 너무 달아.
응?
오, 손 다쳐. 와, 완전 커.
13개.
엄마 보여줘, 봐. 와, 진짜 잘 컸다. 저 안에도 되게 많은데?
응. 14개.
여행 갔다 오니까 무슨,
여기다 걸어놓고.
또 있어?
15.
15.
16. 일주일 놀러 갔다 와서.
그니까.
23.
<gasps>
가지 5개 심으면 대박 난다고 그래. 유행은 저기.
아, 뭐 좋다.
28, 29. 하나 줄까요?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이 지푸라기 뭐.
지푸라기 주스라?
응.
왜? 어, 엄마 잘 먹는다. 이거 어떻게 해? 어, 신기하네.
집이 없어서 뭐 덮으려면.
응.
생강은 심으면 지푸라기 덮어야지 다른 거 덮으면 안 돼요. 갖고.
그렇게?
이렇게 해갖고, 요걸 잡아 당겨.
양쪽으로 잡아당겨.
지금 요렇게 잡아 당겨. 그럼 딱 당겨야지. 아까워서가 아니고, 이런 걸 가져가려면 깨끗이 비닐을 흙에 가져가야지. 이렇게 늘어놓으면 그렇지 않잖아.
일단은 거기다가 평통 싸놓은 거야?
봄에
응.
이거 생강 심을 때, 피부 이거를 덮어놓는 거예요.
응. 아, 생강 캔 때?
심을 때,
심을 때 또 심어?
또 봄철에.
캔, 어.
또 심는 게 아니고 봄철에.
응. 이거 생강이잖아.
이거 이제 캐야지 좀 며칠 있다가.
아, 캐고 또 심어?
응.
어, 몰랐지.
이거, 저 창고에 가면, 그 망치 있어.
어.
그럼 갖고 와라.
망치?
응, 바닥에 있어.
음,
안 넘어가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묶으면 안 넘어가지.
음.
여기도 바람이 굉장히 부는데요.
그러게. 호박 저기도 또 열렸네. 아, 저 호박 정말 제대로 많이 먹네. 어제 몇 개 땄지? 10개? 응. 오늘도 일을 마치고 집에 갑니다.